드디어 진수쌤과의 상담 시간.
네.
더 나은 삶과 꿈을 품고 이곳에 온 학생들이기에
제가 여쭤보고
네.
영어에 관한 것보다 인생과 비전에 대한 상담이 대부분이었습니다.
제가 진 선생님한테 삼 년 전에 한번 상담을 받았어요.
음.
지, 지금에서야 왔는데 제가 그때 필리핀 못 가고 호주를 이 년 갔다 왔어요.
아, 진짜? 음. 음. 아, 가- 이 년?
네, 워킹으로.
워킹으로?
네, 그래서 이제 갔다 이 년 딱 갔다 오니까 친구들이 이제 정말 현실적인 문제에 부딪히더라고요.
네. 음.
제가 대학교 이제 졸업하고 갔었는데 이제 친구들이 아직 청춘을 얘기하고 그럴 줄 알았는데 전부 다 결혼, 네, 결혼을 얘기하고 돈에 대해 돈이 이제 주된 이야기가 되고.
어, 그렇죠. 현실적인, 네. 음, 맞아요. 나를 만든 이유가 무엇이고, 나에게 잘하는 거를 분명히 선물했을 거라는 믿음이 있었거든요.
청춘에게 현실은 언제나 깊고 험한 협곡처럼 느껴집니다.
그걸 정말 발견해서 제대로 준비해서 부자가 되고 싶은 욕심보다 잘 살고 싶었어요.
누구 못지않게 치열한 청춘을 보냈던 진수쌤. 때문에 지금 이 시간만큼은 영어 선생님이 아닌 인생의 선배로서 청춘을 위로하고 격려합니다.
기쁘고 행복하고 평안이라는 단어를 좀 알고 싶었어요. 왜냐면 아무리 부자여도 기쁨 없으면 애매할 수 있잖아요. 넌 그렇게 살고 싶지 않았어요. 평안이라는 단어와 기쁨이라는 단어가 인생의 큰 보상이었어요. 그래서 이 두 가지는 분명히 내가 나에게 주어진 달란트 갖고 열심히 살면 이 두 가지는 얻을 수 있을 것 같다. 기쁨과 평안. 그러면 정말 행복한 사람이고 성공한 사람이지 않을까? 상담이라는 게 전문성도 있어야 되고 지식도 있어야 되는데, 사실 저는 제일 걱정스러운 건 저는 전문성이나 지식을 갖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냥 깨달은 걸 갖고서 얘기를 하다 보니까 정답이 아닌 거에 대해서 얘기할 수도 있고, 또 길이다라고 생각하는 것들을 제시하지만 제가 길을 설명해 놓고 제가 그 길을 걷지 않는다든지 또는 그 길에서 제가 헤맬 수도 있으니까 전 그런 게 걱정되기도 하더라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음, 살아가면서 깨달은 것들에 대한 지혜가 그들한테 도움이 될 거라는 또 조그만 확신이 있으니까 사랑하는 친구들한테 이야기를 전해주고 그들이 그 디딤돌을 또 발판 삼아서 자기의 결과물을 또 낸다면 그런 바람으로 이렇게 또 상담하게 되는 것 같아서 몸은 약간 지칠 수 있는데 이거의 결과물이 좋다 보니까 어, 이게 빚 갚는 방법 같아요. 학생들한테 받은 사랑의 빚을 이렇게라도 갚아야지 될 것 같아서 되게 조심스러운데 항상 반대 입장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스물세 살의 학생을 만나면 제 나이 스물세 살에 고민했던 것들로 입장이 바꿔지고, 아까 또 스물아홉 살의 학생을 만났을 때 제 나이 스물아홉 살 때 생각했던 방황, 조바심 이런 것들에 대해서 공감이 되면서 그때 고민했던 거 이런 결단에 의해서 충분히 해결될 수 있다라는 길을 또 제시함으로 인해서 그들한테 좀 이렇게 좋은 바람직한 희망을 줄 수 있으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부담감이 저는 또 좋은 설렘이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예.